십구 세기의 유명한 설교자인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불행할 때 감사하면 불행이 끝나고 형통할 때 감사하면 계속 형통이 찾아온다. 저는 한 주간 동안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말씀을 계속 되뇌었습니다. 불행할 때 감사하면 불행이 끝나고 형통할 때 감사하면 계속 형통이 찾아온다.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정직하게 대답해 보십시오. 요즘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지금 인생은 행복하십니까? 아니면 불행하십니까? 혹시 여러분 가운데 내 인생은 불행해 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다면 권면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것을 찾아 감사하십시오. 사소한 것으로 감사하십시오. 특별한 일이 없는 것으로 감사하십시오. 오래전에 우리 교회 어떤 성도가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목사님, 특별한 일이 없는 것으로 요즘 감사하고 있습니다. 옳은 말입니다. 티비 프로그램 가운데 유퀴즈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유재석 씨와 조세호 씨가 함께 진행하는 유익하고 재미있는 프로그램인데요. 저도 가끔 그것을 보곤 합니다. 한 번은 그 프로그램 마무리 멘트를 이렇게 했습니다. 무탈한 하루를 보냈다면 아무 일 없이 무료했던 게 아니고 위기의 순간들이 전부 나를 비켜갈 만큼 행운이 따랐던 것이다. 오늘도 살아있음을 감각하는 일, 이 모든 게 더없이 풍요로운 일상의 베네핏이 아닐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 일 없이 평범하고 안녕한 하루하루의 삶이 최고의 축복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 평범한 일상에 감사해야 합니다. 굉장한 일이 내 인생에 있을 때에도 감사해야 하지만 아무 일도 없는 것, 평범한 일상을 주신 은혜를 더 크게 감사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명심하십시오. 불행할 때 감사하면 불행이 끝나고 형통할 때 감사하면 계속 형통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감사에는 불행을 끝내고 형통하는 삶을 살게 하는 온전한 감사가 있고, 잠시 동안 우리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부분적인 감사가 있습니다. 행복한 삶이 되려고 하면 온전한 감사가 되어야 합니다. 온전한 감사가 어떤 것입니까? 오늘 추수감사 주일을 맞아서 본문을 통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삼 대 절기 중에 하나인 초막절에 관한 말씀입니다. 초막절은 한 해 동안 농사를 짓고 그 소출을 거둔 후 하나님께 감사하며 지키는 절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지키는 추수감사주일 혹은 추수감사절, 바로 이것이 구약의 초막절입니다. 그런데 감사절을 지키라고 하시면서 십삼 절 상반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출을 거두어 들인 후에, 이것이 전부입니다. 영상에 기록된 말씀을 여러분이 주목해 보십시오. 어떤 조건이 붙어 있지를 않습니다. 원하는 것을 얻었다면, 너희들이 지난 해보다 금년에 더 많은 소출을 얻었으면, 다른 사람이 가진 것과 다른 특별한 것을 얻었다면 감사절을 지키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무슨 말인가요? 얼마를 얻었든 상관없이 혹 기대한 것만큼 얻지 못해서도 감사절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온전한 감사는 무조건적 감사입니다. 감사에도 수준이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일차원적인 감사는 만약의 감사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만약에 얻게 된다면, 건강이 회복된다면, 많은 것을 얻는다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린아이 수준의 감사입니다. 이차원적 감사는 때문에 감사합니다. 많은 것을 얻었기 때문에, 회사에서 승진했기 때문에, 내 인생의 꿈을 이루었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 이거는 보통 사람들이 하는 감사입니다. 삼 차원적인 감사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불행한 일이 찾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일이 꼬이고 곤경 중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건강을 잃어버렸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무조건적인 감사이며 이것이 온전한 감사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스펄전 목사님은 나이 사십이 넘었을 때에 통풍으로 인해서 고생을 했다고 합니다. 통풍은 요산의 과다 축적으로 발생하는 질병입니다. 다른 사람이 지나갈 때에 스치는 그 바람, 그 작은 바람에도 통증이 찾아온다 그래서 통풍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당시는 오늘날과 같이 진통제가 발달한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통풍이 증세가 찾아오면 그냥 있는 그대로 감내해야만 했습니다. 한 번은 스펄전 목사님이 통풍으로 고통스러워하고 있는데 믿음 좋은 교회 성도 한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목사님에게 묻기를, 목사님, 통풍으로 몹시 아픈 이 순간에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까? 목사님이 대답합니다. 예, 감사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병이 나은 후에 하나님 앞에 참으로 감사하기 원합니다. 그러자 그 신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목사님, 지금 몸이 아플 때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범사에 감사하라 하셨으니 지금 아픈 것으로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 말을 듣고 스펄전 목사님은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설교 시간에 성도들에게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을 했으면서도 정작 내게 찾아온 고통 중에서는 감사하지를 못했구나. 범사에 감사하지 못한 것에 관해 하나님께 회개했다고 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은 앞으로 하나님께서 고쳐주실 것을 기대하며 감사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조건적인 감사는 부분적인 감사입니다. 우리는 감사하려고 할 때에 어떤 조건을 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부분적인 감사입니다. 범사의 감사는 현재 나에게 있는 질병과 고난의 환경에 대해서도 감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게 이 질병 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에 이러한 고통을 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내 인생에 기막힌 고난이 찾아와서 아픔이 있지만 그럼에도 이런 일들을 허락하신 것도 감사합니다. 이것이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요, 조건 없는 범사의 감사는 불행을 끝내고 행복을 낳습니다.
우리 주변을 살펴보게 되면 감사할 일들이 너무 많죠. 많은 것을 잃어버린 것 같지만 그럼에도 이만하게 살게 하시고 이만하게 건강 주시고 오늘 하루 동안도 아무런 일이 없게 하신 것도 감사하고, 가을철이 되어서 하늘이 높고 그 가운데서 우리의 인생의 또 걸음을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도 감사하고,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소한 것으로 감사를 시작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평범한 감사는 절대 감사를 낳습니다. 작은 사소한 이 평범한 감사들을 하다 보게 되면 어느 순간 감사의 수준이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감사에서 때문에 감사로 올라가게 되는 것이고, 그 감사를 하다 보게 되면 내 감사의 수준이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감사가 나오게 되고, 바로 그 감사는 내 인생을 새롭게 변화시키는 행복을 낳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 십삼 절 하반절에는 온전한 감사가 어떤 것인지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초막절은 추수한 후에 지키는 풍성한 기쁨의 날입니다. 저는 농사꾼 집안에서 태어났죠. 가을철에 부모님이 그리고 동네 사람들이 추수한 후에 잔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타작하는 그날은 잔칫날이었어요. 많은 음식을 차려놓고 함께 기뻐하면서 먹고 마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풍성한 기쁨의 날에 초막을 짓고 거기 거하며 지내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말씀에 순종해가지고 지붕 위라든지 안뜰이나 혹은 마당에 초막을 만들어 놓고 일주일 동안 거기에 지냈습니다. 그 기쁨의 날에 왜 초막을 짓고 지내는 것입니까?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건져 주신 후 광야 생활을 하는 중에 임시 처소인 장막과 초막에 거하고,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사십 년간 생활했습니다. 광야는 농사를 지을 수 없는 곳입니다. 거칠고 황량한 곳입니다. 낮에는 뜨거운 더위와 밤에는 매서운 추위가 있는 곳입니다. 온갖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곳입니다. 그러한 곳에서 사십 년 동안 유리하며 장막에 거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의 삶이 어떠했는지 신명기 팔 장 사 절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이 사십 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사십 년 동안 거친 광야 생활을 했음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의복이 헤어지지를 않았습니다. 그들의 발이 부르트지를 않았습니다. 거친 황야길을 걸음에도 어떻게 이러한 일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셔서 일용할 양식을 공급해 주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보호해 주시며 때를 따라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것을 기억하며 지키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감사 절기를 지킬 때에는 지금 너희들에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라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온전한 감사는 전적인 은혜의식의 감사입니다. 하나님, 지난 한 해 동안 건강하게 그리고 내가 수고해서 얻은 것, 관련된 모든 것, 이만하게 살아가는 것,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바로 그 마음을 가지고 감사할 때에 그것이 온전한 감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은혜의식의 감사는 반드시 도움이 필요한 자들과 함께 나누는 삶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은혜는 언제나 자신을 넘어서 이웃을 생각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 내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다 라고 하는 것을 아는 사람에게는요, 반드시 따라오는 공통점이 있어요. 나를 넘어서 이웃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은혜를 받았다고 하면서도 이웃을 생각하는 마음이 우리 마음에 자리 잡지 않고 있다면 그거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은혜는 반드시 나를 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며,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등장을 합니다. 자녀, 노비, 레위인, 객, 고아, 과부 모두 힘이 약하거나 도움 없이는 살아가기 힘든 자들입니다. 이러한 자들과 함께 나누며 즐거워하는 절기가 초막절이요, 이렇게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게 가지고 있는 것을 함께 나누며 즐거워하는 감사가 온전한 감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게 재물 얻을 수 있는 능을 주심으로 많은 재물을 얻게 하셨고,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주심으로 지식을 얻게 하셨고, 기회의 문을 열어주심으로 좋은 직장에 다니게 하시고 사업의 문을 열어주셔서 성공하게 하신 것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누는 삶이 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는 반드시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과 함께 나누는 감사가 되어야 합니다. 존 맥스웰이 쓴 관계의 기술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아주 좋은 책입니다. 그 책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한 번은 앤소니 디멜로라고 하는 사람이 추운 겨울날 길을 가다 보니 한 어린아이가 굶주림에 있는 채 추위에 떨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 기가 막혀가지고 분노한 표정을 가지고 하늘을 향해서 소리를 쳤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저런 고통을 허락하실 수가 있습니까? 침묵이 흐른 후 그는 다음과 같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분명히 나는 그 대책을 세웠다. 내가 너를 만들었지 않느냐. 무슨 말인가요? 내가 너를 만들고 내가 이만하게 살도록 은혜를 베풀었으니 내가 마땅히 그런 아이들을 돌볼 책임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은혜를 받은 삶, 적어도 우리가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안다고 하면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에게 넘어가는, 그들을 향해서 있는 것을 작은 것이라도 나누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명심하십시오. 의미를 생각하면서 영상에 있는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대책은 하나님의 은혜로 이만하게 살고 있는 나입니다. 하나님은 대책을 세워 놓으셨어요. 어떤 것인가요? 바로 그 대책이 누구입니까? 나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만하게 살고 있는 나, 바로 내가 대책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받은 은혜는 반드시 이웃에게 흘려보내야 합니다. 흘려보내면 행복한 삶이 찾아오게 됩니다. 영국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루 동안 행복하기 원하면 이발을 하라. 한 주간 행복하기 원하면 여행을 떠나라. 한 달 행복하기 원하면 새로운 집을 사라. 일 년 동안 행복하기 원하면 결혼을 하라. 그리고 일생 동안 행복하기 원하면 이웃을 섬기는 자가 되라. 이웃과 함께 나누는 감사가 온전한 감사이며 온전한 감사는 행복을 낳습니다.
이렇게 조건 없는 범사의 감사, 은혜의식의 감사, 함께 나누는 감사, 이 세 가지를 온전한 감사의 조건들이라고 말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이렇게 온전한 감사를 하게 되면 어떤 일이 찾아오게 되는지 본문 십오 절의 말씀을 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초막절은 한 해 동안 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지키는 절기입니다. 이미 받은 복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미 내게 주신 복에 대해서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상하게 오늘 본문에 말씀을 하십니다. 이미 복을 주셔서 받아서 감사하는데 복 주실 것이니 온전히 즐거워하라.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까? 이미 받은 복을 누릴 수 있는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심으로 많은 것을 얻었더라도 그것을 누릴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셔야만 온전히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구약성경 전도서 육 장 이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소원을 이루어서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얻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누리게 하는 은혜를 주셔야 누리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다른 사람이 누리게 되고 내게는 아무 유익이 없다는 것입니다. 주변을 보면 수고하여 많은 것을 얻었지만 누리지 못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많은 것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누리지를 못합니다. 예를 든다고 하면은 사용할 줄 아는 지혜가 없으므로 누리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얻은 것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많이 주신 것은 그것을 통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함께 나누는 삶이 되라고 하신 것인데, 그저 재물에 대한 욕심에 매여 가지고 움켜쥐려고 하니 그 많은 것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삶의 기쁨이 없습니다. 평안함을 누리지 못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깨진 인간관계 문제로 마음의 기쁨이 없습니다. 가정을 보게 되면은 넉넉한 것 같은데 가정 식구들과의 관계가 깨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 주어진 것이 기쁨이 되지를 못합니다. 하루하루의 삶이 불만, 불평, 원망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많은 것을 얻었지만 건강이 좋지 않아서 누리지를 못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고 넉넉한 마음을 주시고 건강을 주셔야만 얻은 것을 누릴 수 있습니다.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주신 것을 누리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누리게 하시는, 그로 인해서 행복한 인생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온전한 감사 생활이 되십시오. 온전한 감사가 어떤 것인지 세 가지 말씀드렸는데 다시 정리해 드립니다. 첫 번째는 조건 없는 범사에 감사하십시오. 두 번째, 은혜의식에 감사하십시오. 세 번째, 함께 나누며 감사하십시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온전한 감사는 행복을 낳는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여러분이 힘겨운 시간을 지금 보내고 계시고 여러분들 가운데서는 이런저런 여러 가지 것들을 잃어버린 경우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지는 추수감사 주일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잃었던 모든 것이 다 회복되는 이번 감사절이 되었으면 좋겠다. 여러분, 그런데요, 회복되어야 할 것들 중에 우선순위는 감사가 회복되어야 됩니다. 감사가 회복되면 인생이 회복되게 됩니다. 감사는 기적을 낳거든요. 내 인생을 바꾸는 기적을 낳게 되어지고, 감사는 다른 사람 인생도 바꾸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무엇보다도 감사가 회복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들은 여러분 모두 이제는 입술을 열면 불평이나 원망이 아니라 감사할 수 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것을 해서 감사하는 중에 행복을 낳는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받아 누리며 살아가는 삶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